명현만.
나오죠, 나오죠.
끝내겠다는 거네요.
레슬링팀 황도현.
황도현이군요.
다시 붙었다, 다시 붙었다.
야, 팀의 명운이 달렸다.
지금 황도현 선수가요, 명현만 선수 아마 치가 떨릴 겁니다.
그렇죠.
세 번을 붙었는데 세 번 다 패를 했기 때문에. 야,
밀어치기, 밀어치기. 갑니다. 높아요, 명현만.
높아요, 높아요.
이제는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길 수 있다. 계속 그냥 나만 잘하자. 내가 잘하면 된다.
여기서 황도현이 복수하면 레슬링 팀은 끝장전에 직행할 수 있고요.
예.
황도현 선수는 영웅이 됩니다.
가자, 가자! 황도현 화이팅! 우리 가자! 화이팅, 화이팅!
인사.
끝내기 없는, 끝내기 없는. 누가 끝낼 것인가?
10연승을 달리고 있는 명승사자 명현만 선수, 그리고 명현만 선수에게 3패를 당했던 황도현 선수입니다.
아, 이제 지금 이제 햄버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하도 많이 덮여가지고. 예.
햄버거가
이번에는 제가 뭐 어쨌든 덮어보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덮어버리겠다. 예.
아, 명승사자가 누군지 알기도 전에 빨리 넘기겠습니다.
이제 양 팀이 지금 2대2, 레슬링 팀이 과연 2승을 먼저 따내면서 데스매치를 통과할지 아니면 격투팀이 1승을 따내고 레슬링 팀은 1승 1패가 될지.
네. 예. 맞습니다. 야, 황도현 선수가 정말 운동신경이 좀 남다르다면 이제 세 번을 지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어느 정도 파악할 때도 됐어요.
그렇죠.
최대한 더티하게 해야 돼. 안 줘야 돼.
예, 더티하게 해야 돼.
와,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허리 삿바 많이 주면 안 돼요.
허리 많이 잡는다.
허리.
아, 왜 물어보세요.
자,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삿발 잘 잡았습니다. 자, 황도현 선수가 틀려졌어요.
황도현 선수 잘 잡았어요.
예, 잘 잡았어요.
예.
오케이, 어깨 돌아가야 돼.
방심하지 말고 끝까지 눌러야 찍어야 돼.
레슬링 선수로 한 시대 오른손 뺐어. 레슬링 선수로 한 시대 오른손 뺐어. 오른손 뺐어.
안 돼, 이거는.
명현만이 확 땡기면서 미는 힘이 좋네.
격투팀 명현만의 승리입니다. 여기서 오른손을 빼면서 명현만 선수를
저걸 놓으면 안 되는데. 중심을 흐트러 놨어요.
아니, 왜냐하면 이미 삿발을 잡고 하는 씨름은 명현만 선수한테는 안 된다고 황도현 선수 판단을 했기 때문에 레슬링으로 가겠다는 거죠.
돌렸어요.
차돌리기식으로 왔는데 먼저
이 차돌리기.
좀 아쉬운 점이요. 황도현 선수가 아직도 삿바의 중요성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삿발을 남경진 선수처럼 돌려챘어야 되는데.
상당히 중요한데. 삿바 당김이 중요한데.
아, 이게 뭐죠? 아, 이게 뭐죠?
맙소사! 뽀뽀했냐? 아우. 오. 아우, 야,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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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뭐야 이거? 야! 이렇게 러브라인이 형성되나요?
야, 둘이 사귀는 것 같아.
아, 지금 약간 눈빛이.
아, 둘 봐.
명현만 선수. 아, 왜 했냐, 이거 왜 했냐?
예.
여기 왜 뽀뽀했냐, 그죠?
예, 뽀뽀했어요.
이게 두 사람의 관계가 나왔어요.
브로맨스가 여기서 이렇게 드러납니다.